다진 대파 한 큰술, 여기도 흰 부분으로만 사용을
네네.
네.
해주세요. 다진 마늘은 반 큰술 들어갑니다. 아까 약간 쌉쌀한 맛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설탕을 작은 술로 하나 정도만 넣어요.
설탕을 음.
많이 안 들어갑니다.
아.
네, 설탕.
설탕이 또 들어갑니다.
또 넣어주는구나.
네.
소금과 참기름을 넣어주세요.
조물조물 양념을 하겠습니다.
진짜.
보여주신 시금치나 뭐 고기에 비하면 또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네요.
이 도라지 나물은 기름에다 볶을 거예요, 이거는요.
음.
아.
그래서 여기에 나중에 또 식용유와 참기름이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참기름을 지금 작은 걸로만
네.
그래서 아, 잠깐만.
하나 들어갔어요. 네, 예, 지금 이렇게 쪽쪽 소리 들리잖아요.
네.
네.
이렇게 조물조물 손에서 이렇게 양념을 해요.
쩍쩍 소리가 들리네요. 네.
그러니까 진짜 오늘 우리
네.
척척척척 소리.
선생님 지금 나물 무치시는 거 보니까 손맛, 정성, 열정 다 들어가야 돼.
음. 음.
내가 만든 나물이 별로였던 이유가 있구나.
네, 이렇게 양념이 다 됐으니까 이제 도라지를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기름에다가 볶아도 되는데 저는 달군 다음에 식용유 반 큰술 하고요.
네. 네. 예.
혹시 들기름?
들기름?
그다음에 여기에 참기름 반 큰술.
아,
아,
네.
참기름.
네.
식용유 반 큰술, 참기름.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네.
네.
들기름 넣으셔도 괜찮아요.
네, 네. 최대한 강하지 않게
아하.
여기에
하시려고.
네.
네.
그 다음에 먼저 살짝 볶아주고.
음, 맛있겠다.
이야, 씁쓸한 맛 빠졌으면 저 양념 진짜 맛있겠다.
소리 봐요, 소리. 소리.
음.
그 도라지 싫어하는 자녀들이 있으면 지금 저렇게 볶을 때 옆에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 향과 저 소리를 들려주면 무조건
냄새 맡으라고?
어.
먹게 돼 있어요.
음.
자라서 너무 좋다.
아, 또 선생님이 또 특별히 이렇게 도라지를 다 찢어 와주셔서
네.
아주 부드럽게.
어, 정말
네.
네.
부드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걸 오래 안 삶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약간 싸각싸각한 맛이 있으면서도 너무 푹 물르는
아, 있어야 돼.
네, 맞아요.
것보다는 그 좀 식감이 있는 게 좋아서 네.
약간 겹겹이 씹히는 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네.
그죠? 살아 있어야 돼요.
아, 이제 끝났습니다.
선생님, 저도 앞으로는 도라지 그렇게 쪽쪽 가늘게 찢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씹는 식감이 너무 입안이 너무 좋아요.